Let's go. I wake up to a little bit.
안녕하세요. 서울 배기 맛집 102 커스텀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쉐보레 타호 모델입니다. 저희 102 커스텀에서 브릴란테 배기를 장착하였습니다. 구조 변경이 필요 없는 제품이고요. 실내에서 on off 조절도 가능하십니다. 자, 에스컬레이드와 아주 같은 플랫폼을 가지고 있는데요. 시동 소리부터 바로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시동 켜줘! 와, 시동 걸 때 이렇게 상남자다운 가변 배기음이 잘 나옵니다. 자, 예열은 모두 진행해서 가변 열고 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악셀 쳐줘! 와, 이 커다란 몸집에 맞게끔 배기음 또한 묵직하게 잘 나왔습니다. 자, 그럼 짧고 굵게 주행 영상 가보겠습니다. 자, 출발!
And we all got dreams, we all want things, but what you gonna do for it? How you gonna move for it? What you gonna be? And do you believe?